우리가 안주를 준비하는 동안 보루는 누굴 좋아하는지 한번.
공놀이 하는 거야. 아니야!
<laughs> 자기 앉아. 자, 자기 앞에 있어. 자, 부르는 말 시작. 보루야, 속으로, 속으로,
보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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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루야.
속으로 만지기 없기야.
보루. 지금 나 땅콩 있거든.
아, 그거는 진짜. 자, 여기다가. 아니야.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들어가잖아.
아니야. 속으로.
보루야.
아이씨. 망했어, 우리. 야! 아니, 뭐 이걸 갖고 와가지고 애를 흥분시키는 거야.
나는 뭐 공놀이 하자고 하는 줄 알았지.
아니야. 누구 좋아하는지 하려고 하는 거야.
보루야. 보루 일로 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주먹밥은 안 시켰지?
응. 얘기 안 했잖아.
아, 했어요.
와.
그릇, 핀란드 그릇.
응. 아무거나. 와, 향 진짜 좋아, 자기야.
오늘 엄청 맛있대. 평점 4.9점. 아, 진짜 맛있겠다.
응. 이거랑 술을 꺼내주세요.
오늘의 메인인 술. 여기 앞을 가렸어. 냄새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일단 잔에 얼음을 채우고
네.
사진 찍을 거지?
응.
찍어. 내가 얼음 채우고 갈게.
와, 쩐다.
일단 이거 하나씩 넣고요.
네. 네.
오늘 드디어
승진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우리가 보니까 작년에 벌써 그 승진 못해가지고 화내는 영상을 <laughs> 찍었던 게 기억이 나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찍어놓으면은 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이니까 좋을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맛있게도 먹고.
근데 우리 아빠가 준 건데 지금까지 잘 안 먹고 기다리다가 오늘 마십니다.
그거 사진 한 번 더 찍을래. 야, 비율을 얼마큼 타야 되지?
글쎄, 적당히. 아, 향 좋다.
그래?
응. 그치?
향, 오, 맛있는 향 난다.
짠!
짠! 축하드려요. 감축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어.
맛있다.
우리가 이런 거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다.
뭐 어떤 거?
이런 양주.
쪽갈비? 아, 양주.
응. 떡갈비는 뭐.
우리 천일날 먹었잖아. 아, 3주년인가?
오래됐다고? 이것도 맛있대. 맛있어. 나도 안 매운 거부터. 맛있지?
맛있네.
음. 음. 보루야 못 줘 미안해.
양념 되게 잘 됐다.
음. 꿀향이 확 나네. 음.
그 진급한 거를 재택하면서 자기랑 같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
음. 아니, 반응 너무 덤덤했어. 웃겼어.
진급해야죠.
축하드려요.
더 누락할 순 없잖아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기대는 안 했는데,
음.
아, 누락을 더 할 순 없잖아 이런 생각은 있었어.
가장 좋은 점은 뭐죠?
월급이 오르고요. 성과급이 올라요.
개쩌네요. <laughs> 그래서 쏘셨답니다. 안 돼, 보루.
이걸 시키고 나서 갑자기 아, 되게 먹을 걸 <laughs> 자기가.
요즘 딱 철이잖아. 킹크랩이랑. 아, 먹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선택을 할 때 항상 신중해야 돼.
알았어. 뭐 그냥 이것도 먹어도 맛있으니까. 근데 좀 만들 영상은 자꾸 쌓여가는데 만들더라.
뭐 또 있어?
추리 만든 거? 난 너무 매워.
이거?
응. 자기 나보다 맵찔이잖아.
응.
나 분명히 속이 맵다 그럴 거야. 천천히 먹어.
그러겠지.
주먹밥이랑 먹어야 돼.
밥을 시켰어야 되나?
응. 요즘 저희는 칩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민지는 12월 내내 재택이어가지고 있고,
재택 한 달. 응.
난 주 3회.
응. 오늘도 같이 아까 말했듯이 재택 중에 승진한 거 했는데 자기는 진짜 재택할 때 일과가 내가 보면은 맨날 누워있기였거든? <laughs> 근데 사람들이 축하 메신저를 계속 보내니까 자리를 떠나지 않더라고.
<clears throat> 메신저를 늦게 보내면 안 되잖아.
그치.
근데 자기랑 나는 30분 노는 줄 알겠어.
혼자 누워있을 때가 많잖아.
엎어져서 이래.
그렇다고 하자.
너무 맛있네. 근데 원래 연말이고
응. 응.
진급 나오기 전까지는 노는 거야 원래. 그리고 떨어지면 완전 나락으로 가는 거고.
응.
아씨 몰라 이거고.
그날 반찬 내는 거고.
응. 진급하면은 좀 기분 즐기는 거고.
응. 오늘 즐기셨나요?
즐기고 있죠?
계속 즐기시는 거죠?
배가 안 고팠는데.
먹으니까 맛있어? 쫄쫄 들어가?
음.
그러신 것 같네요. <laughs>
캠핑 가서 구워 먹어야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캠핑 갈 때 이거 사서 가서 먹으면 되겠다.
그지?
응.
보루야.
보루야 안녕. 인사해.
너는 못 먹지.
넌 못 먹지. 그래도 우리 보루한테 잘해줘. 맛있는 거.
그럼.
응. 보루가 이번에 돈을 벌었어요.
응, 맞아. 보루가 돈을 얼마 벌었냐? 5만
5만 원 넘게.
원 넘게.
응.
그 어플이 뭐였지?
무슨 마이 컴퍼니? 아닌데? 그 어플 중에 펫 컴퍼니라고 있는데 그게 강아지 행동 분석을 하는 그런 어플이어가지고 그게 나라에서 하고 있대요.
응.
근데 그거를 강아지 행동을 분석할 수 있는 영상을 보내면은 건당 2,500원씩 해가지고 그걸 했거든요.
근데 진짜 돈이 들어왔어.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어.
그래서 그날 특식 줬지.
응. 황태 누룽지에다가
응. 황태누룽지에 계란 넣고.
응. 그래서 사료값 두 달치 벌었어.
우리 집은 보루야 자본주의야. 돈 버는 사람이 상전이야. 그날은 네가 상전이었어.
네가 완전 상전이었어.
<laughs> 꼬리를 흔들어. 내가 상전이다.
그날은 내가 지금은 내가 바닥에 있다.
상전이다. 어찌나 맛있는지 모르겠다.
우리야 누가 보면 우리야 너 굶긴 줄 알아. 너 저거 한 그릇 다 먹었잖아.
그래, 다 먹었잖아. 응, 그리고 아까 나 기분 좋아서 너 황태도 주고.
그래, 우리 황태채도 줬는데.
내가 기분 좋아서 닭도 주고.
맞아.
너 많이 먹었어.
간식도 주고. 이제 우리 기분 좋게 우리가 먹어볼게.
나 머리 되게 많이 길었지.
음.
이제 어디 가면 언니라고 불러줘.
<laughs> 전에 언니라고 안 불렀어?
응. 음식점에 갔는데 그때 이제 그 누구냐 비서계 걔랑 이제 햄버거 먹으러 갔는데 그 여자분은 여기에서 이거 작성해 주시고요. 남성분은 QR코드 스캔 부탁드립니다. 이러는 거야. 둘이 갔는데. <laughs> 아 근데 나는 그렇게 남성스럽지가 않거든.
옷 스타일이 약간 딱 떨어지게 느끼긴 하지.
근데 이제 그런가? 근데 이번에는 이제 팀 점심 먹었잖아. 제육 여기 안 나왔다 보니까 아 언니 제육 여기 있어요 이러고 주더라고. 그래서 머리가 많이 길렀군.
많이 그렇지 자기.
그지? 난 머리 기른 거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귀여워. 전에보다 귀여움이 상승했어. 전에는 약간 어른인 척이었으면 지금 어른인 척.
뭘 어른인 척이야.
이 차는 뭐 하실 건가요? 저희가 찍은 영상이 다 날아가가지고.
아, 이 차.
차돌?
배 안 불러? 전혀? 오늘 많이들 축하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아까 말했지만 자기가 메신저를 계속 하니까 막 타자 소리가 크게 경쾌하게 많이 난 적도 처음이고.
응. <laughs> 내가 일 안 한다는 얘기를 계속 하시네.
<laughs> 어? 아니 맨날 마우스로 일하셨나 그러면은? <laughs> 막 마우스 소리도 원래 잘 안 들렸었는데 <laughs> 오늘 막 이거 ASMR 마우스 오늘따라 막 이래.
<laughs> 해봐.
마우스 막 축하하는 사람 메신저가 이만큼이니까 막 감사합니다. 이 사람 누군지 사진을 막 <laughs> 누군지 몰라서 사진을 보고서 아, 이 사람 감사합니다.
어, 제게 내가 가장 많이 쓴 거야. 제게 밥을 쏠 기회를 한번 주시겠습니까?
<laughs> 밥을 5조 5억 명 사야 돼.
제가 한번 밥을 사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